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주식계좌를 밝게 비춰줄 주선생이고요. 오늘 날짜 오월 십오일입니다. 세계 경제 상황을 먼저 살펴보면 지난 십이일에는 미국의 소비자 심리가 지난 십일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고, 기술주들의 기업가치 우려와 함께 연준의 공격적 금리 인상이 미 경제를 침체로 몰아넣을 수 있다는 우려로 뉴욕 증시의 삼 대 지수가 모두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자세하게 살펴보면 미시간 대학에서 발표하는 오월 미국의 소비자 심리 지수가 오십칠 점 칠로 사월에 육십삼 점 오에서 하락을 했고 월가의 예측치인 육십삼에 밑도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또한 향후 경기에 대한 전망도 악화가 되었는데요. 앞으로 육 개월간의 경기 여건에 대한 평가를 반영하는 소비자 기대지수 역시 오십삼 점 사로 사월에 육십 점 오에서 하락을 했고 월가의 예측치인 오십구 점 팔을 밑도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미시간대는 디폴트 가능성 등 경제에 대한 부정적인 소식이 확산하며 소비자들 사이에서 오월 경제 상황에 대한 우려가 커졌다고 전했는데요. 여기에 미국 기대 인플레이션이 예측치를 상회하는 반등을 보여주면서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을 부각시켰습니다. 다만 미국의 실질 금리가 플러스로 전환됐다는 점에서 추가 인상 가능성보다는 동결 기간이 더 길어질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데요. 이에 유월 에프오엠씨 금리 인상에 대해 페드워치 기준으로 집계된 내용을 보면 아직은 동결의 확률이 월등히 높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아직까지는 시장의 예상처럼 동결이 확실시 되어 보입니다. 이렇듯 미 증시가 미국 소비심리 지표 부진에 따른 경기 침체 가능성이 확대된 점은 우리 증시에 부담을 줄 것으로 보이는데요. 코스피를 보시면 현재는 저점을 높이는 패턴을 보여주며 상승 채널을 만들어주고 있는데, 지난 영상에서 채널의 하단을 터치할 것이고 그 이후 움직임을 잘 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은 미 증시의 영향으로 하락 출발했지만 이내 채널 하단에서 지지를 받고 상승 마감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국내 증시에 영향을 주는 미국의 상황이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이 상승 채널을 이어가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조만간 하락 이탈을 한다고 하면 하락 채널을 그리면서 당분간 하락 추세를 보여줄 것이기 때문에 성급하게 매매를 하지 마시고 하락 추세가 잠잠해지면서 재차 반등하여 새로운 상승 채널을 만들 때를 기회라고 생각하시고 공격적인 매수를 하시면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는 항상 세계 경제 일정에 관심을 갖고 앞으로 발표되는 지표의 결과를 유심히 보면서 그에 따른 경제 흐름을 잘 파악하셔야 투자에 있어서 리스크 관리를 하며 보다 안전한 투자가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차트를 보는 기술적 분석도 중요하지만 거시경제나 지표를 보는 기본적 분석이 바탕이 되어야 하는데요. 주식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은 소위 차트쟁이라고 하죠. 보통 차트만 보고 투자를 하시는 경우가 많으실 건데 경제 상황이 안 좋을 때 차트로만 분석이 가능할까요? 지난해 사 연속 자이언트 스텝으로 금리가 급격하게 오를 때 많은 분들이 경험해 보셔서 아실 겁니다. 차트 하나만으로는 분석이 되지 않은 시장인 것을요. 차트는 전체적으로 경제 상황에 기복이 없을 때 확률이 높아집니다. 경제 상황이 안 좋게 흘러가는데 차트를 보고 투자한다는 것은 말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거시경제를 파악하는 기본적 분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거시경제의 경우 개인적으로 찾아보려면 뉴스도 봐야 하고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하기 때문에 본업이 있으신 분들은 이 기본적 분석을 파악하기가 쉽지 않죠. 주식을 하시다가 차트적으로는 문제가 없는데 급락을 경험하고 그제서야 뉴스를 찾아와서 하락의 원인을 늦게 알아차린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카톡방에서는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드리고 있고, 상승 예상 종목 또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구사육 삼일칠육으로 카톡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답장을 통해 입장 도와드릴 테니 원하시는 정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보를 받으시면서 세계 경제 상황을 파악하시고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을 굳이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그 종목에 대해 유심히 보시면 최근 주식시장의 동향, 즉 섹터 파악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되실 거라고 봅니다. 더 이상 차트만 보는 반쪽짜리 분석하지 마시고 차트와 함께 거시경제까지 활용하셔서 완벽한 분석을 통해 투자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난달 오픈한 제 개인 채널에 벌써 많은 분들이 구독을 눌러주셨는데요. 너무 감사한 마음에 이벤트를 한 달 더 진행하려고 하는데 이번에도 선착순 천 명을 대상으로 하려고 합니다. 아직도 구독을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라면 다음과 같이 검색창에 모두의 주식선생을 검색하신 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난번 드렸던 혜택을 잠깐 보자면 이 한 장의 이미지를 통해 최근 상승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 내일 상승 예상 종목, 내일 하락 예상 종목을 정리해드렸습니다. 최근 상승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은 섹터 흐름을 파악하는 데 필요하고, 내일 상승 예상 종목은 단기 스윙 종목으로 매수 단기간 내에 최소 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기대하는 종목이며, 내일 하락 예상 종목의 경우 이미 보유 중인 종목이라면 리스크 관리를 하실 수 있도록 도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 혜택은 여기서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해서 드릴 예정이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지난번 혜택도 충분히 도움이 많이 됐는데 대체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혜택이 뭔지 궁금하실 텐데요. 바로 보내드리는 종목의 개수를 줄일 겁니다. 아니, 혜택을 더 업그레이드 한다면서 종목을 줄인다고? 그러면 혜택을 줄이는 거 아니야? 라고 하실 텐데 그만큼 퀄리티를 올리겠다는 뜻입니다. 기존에 보내드렸던 열 종목은 모두 잘 오르는 종목이지만 열 종목 모두 매수하기는 힘들기 때문에 조금 더 추려서 줄 수 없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기존에는 거시경제, 지표, 재무제표 등을 활용한 기본적 분석과 차트를 통한 기술적 분석을 적용해서 드렸는데, 여기에 여의도 증권가 찌라시와 공시를 확인하고 종목의 호재 일정 및 최근 주가 흐름을 반영하여 내일 오를 확률이 높은 종목을 이미지가 아닌 문자로 세 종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특별히 제 개인 채널을 좀 키워보자는 의미로 큰 결심을 하고 무료로 드리는 혜택이니 굳이 매수를 하지 않으시더라도 편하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선착순으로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구사육 삼일칠육으로 숫자 칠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무료로 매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원을 무제한으로 받으면 제가 감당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인원을 천 명으로 제한한 만큼 빠르게 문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천 명이 다 차면 관련 영상은 모두 지울 예정이기 때문에 현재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아직 자리가 남았다고 생각하시고 빨리 문자 보내셔서 무료로 혜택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에게 이벤트를 통해서 다양한 혜택을 무료로 드려왔는데요. 대표적인 것을 보면 프로그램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 프로그램의 경우 최대한 간소화를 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익숙하지 않다 보니 활용하기가 어렵다는 분들이 많았고, 프로그램이 종목을 찾아줘도 우리 현대인들 모두 어떠신가요? 바쁘시잖아요. 그래서 종목이 포착되더라도 바로 대응이 어렵고 진동이 올 때마다 일일이 확인한 다음에 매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불편을 호소하시더라고요. 또 다른 혜택을 보면 카톡방 참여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렇게 사람이 많다 보니 정신도 없고 알람 울리는 것도 시끄럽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이유로 배터리가 많이 다는 것 같아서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지난번 혜택의 경우 수익률은 너무 만족하지만 정보가 과하게 많이 담겨 있다 보니 한눈에 보기가 어렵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혜택을 받으시는 분들이 불편을 겪지 않도록 종목을 추리고 추려서 문자를 통해 상승 예상 종목 세 종목과 하락 예상 종목 세 종목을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하락 예상 종목을 굳이 보내드리는 이유는 기존에 갖고 계신 종목이 여기에 포함될 경우 리스크 관리를 하시라고 드리는 것이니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다시피 주식은 수익도 중요하지만 돈을 잃지 않는 리스크 관리 방법이 더 중요하니까요. 그렇다면 이렇게 받은 종목의 적정 매수가와 매도가는 어떻게 정해야 할지 궁금하실 겁니다. 제가 보내드리는 종목은 정신없이 움직이는 단타 종목은 웬만하면 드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장시작과 함께 갭상승을 통해 미친 듯한 움직임을 보여주면 선뜻 매수하기가 어려워져서 진입을 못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주님들 입장을 고려해서 장시작과 함께 천천히 시장가로 매수를 하셔도 단기간 내에 최소 십 퍼센트 이상 갈 것으로 예상되는 종목을 찾아서 드리고 있습니다. 손이 느리거나 초보자들도 여유롭게 매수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을 받으면서 여유있게 매매를 하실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구사육 삼일칠육으로 숫자 칠 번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보통 수익률 십 퍼센트라고 말씀드리면 뭐 그렇게 대단한 정보도 아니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혼자 주식하시는 분들도 십 퍼센트 수익은 자주 올려보셨을 거고 심지어는 상한가도 경험해보셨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고요.
그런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을 보면 대부분 어떤 달콤한 꿈을 꾸고 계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바로 이런 세력 매집주인데요. 유튜브에 주식 관련 동영상을 보시면 세력 매집주를 주겠다고 하는 영상을 심심치 않게 보셨기 때문에 본인도 모르게 일확천금을 벌고 싶다는 욕심이 생겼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주식하신 기간이 혹시 어떻게 되시나요? 방금 시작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십 년 넘게 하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다면 이 십 년 넘게 하신 분들 주식하시면서 세력 매집주로 수익 이천 퍼센트, 사천 퍼센트 내보신 적 있으신가요? 없으실 겁니다. 왜냐하면 세력 매집주의 경우 최대한 티를 내지 않기 위해서 일단 매집 기간이라는 것이 최소 육 개월에서 많게는 몇 년씩 작업을 합니다. 그런데 개인이 그 기간 동안 그들과 함께 한다? 말이 안 됩니다. 간혹 운이 좋아서 그 기간 어딘가에서 조금씩 수익을 내신 경우는 있을 겁니다. 그렇다면 이미 상승을 시도할 때 진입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하실 분도 계실 텐데 차트를 보시다시피 올라갈 때 어디까지 오를지 모르기 때문에 매도 타이밍을 놓치셔서 고점에 물려버리면 주가가 단기간 안에 말도 안 되게 빠지기 때문에 그대로 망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데도 개인이 세력들이 이렇게 오랫동안 작업하는 세력주를 함께 잡아서 부자가 된다? 차라리 로또를 사셔서 당첨되시는 게 빠를 겁니다. 로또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간혹 광고 전화로 로또 번호를 무료로 알려주겠다고 하면 듣지도 않고 끊으시지 않으세요? 그런데 왜 이런 세력주에는 혹하시는 건가요? 사실 조금만 생각해보면 허황된 꿈이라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우리 이제 더 이상 허황된 꿈에 흔들리지 말고 현실을 직시하자고요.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주식하시면서 수익 십 퍼센트, 많게는 상한가 다들 드셔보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그 현실적인 방법을 통해서 수익을 내보자 이겁니다. 물론 제가 다양한 자료들을 통해서 확률이 높은 종목을 엄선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그런데 사람들이 상대적으로 작다고 느끼는 이 십 퍼센트 누적이 되면 얼마나 무서운지 아시나요? 흔히들 복리의 마법이라고 하죠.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한 종목에 들어갈 때 백만 원을 들어간다고 보면 사실 어렵겠지만 만약에 세력주 한 종목으로 오백 퍼센트 먹었다고 쳐보면 네, 오백만 원 수익이니까 시드는 육백만 원이 되겠죠. 근데 이 오백 퍼센트를 십 퍼센트씩 오십 종목에 걸쳐서 먹었다고 생각해 볼게요. 그래도 단순 계산으로는 오백 퍼센트니까. 그러면 얼마죠? 똑같이 오백만 원 수익이라 육백만 원이 될까요? 아닙니다. 복리 계산기를 활용해 보면 백만 원으로 십 퍼센트씩 오십 번의 수익을 올리면 일억 천육백만 원이라는 말도 안 되는 금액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괜히 복리가 좋다, 복리의 마법이다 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그러면 최초 시드 백만 원을 포함해서 일억 천칠백만 원이 되겠죠. 십 퍼센트씩 오십 종목 맞추는 거 어렵다고요? 그렇다면 한 종목으로 오백 퍼센트 기다리는 건 쉬울까요? 둘 다 마찬가지로 힘들겠지만 상대적으로 가능성이 높은 방법을 활용하자는 겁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기간 내에 수익을 내는 구조이기 때문에 한 번에 오십 종목을 동시에 들어가자는 게 아닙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세력 매집 기간이라는 것이 있는 세력주로 수익을 올리는 기간보다는 훨씬 짧은 시간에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세력 매집주를 진짜 받는다고 해도 소액 주주들에게는 인생 역전을 기대하기는 어려운데요. 그 이유를 표로 확인해 보시면 한 종목으로 오백 퍼센트 수익을 내는 세력 매집주와 십 퍼센트씩 여러 번 수익을 올리는 복리의 마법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세력 매집주의 경우 매집 기간이라는 것도 있고 기간도 예측이 어렵기 때문에 수익 실현 기간이 너무나 길고 언제 터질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십 퍼센트 수익의 경우 비교적 쉽게 찾을 수 있고 아시다시피 매도도 빠른 시간 안에 가능합니다. 또한 한 종목에 오랫동안 자금이 묶여 있어야 하는 세력 매집주와는 반대로 짧은 기간 동안 여러 번 매매를 하기 때문에 자금 순환이 훨씬 더 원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억대 투자자분들이라면 기간이 길어져도 시드가 워낙 크기 때문에 수익 실현만 된다면 부자가 될 수 있지만 대부분 백만 원대에서 천만 원 정도로 하시는 소액 주주들은 오백 퍼센트 수익을 올렸다고 해도 다섯 배밖에 안 되기 때문에 시드가 어마무시하게 늘어나진 않습니다. 시드가 적을수록 복리의 형식으로 투자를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단타를 하는 이유가 바로 이거죠. 한 종목으로 오백 퍼센트 수익을 올리는 것과 십 퍼센트씩 여러 종목으로 수익 올리는 것 중 아직도 세력 매집주가 끌리시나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 큰 숫자에 현혹되어서 허황된 꿈 쫓지 마시고 현실적인 방법을 통해 그 허황된 꿈으로 벌 수 있는 수익보다 훨씬 많은 수익을 올려보자고요. 지금 고민하고 계신 여러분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도 이렇게 현실적인 방법을 통해 수익을 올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삼구사육 삼일칠육으로 숫자 칠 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오늘부터 바로 내일 상승 예상 종목과 하락 예상 종목을 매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리지만 주식을 더 이상 로또 하듯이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정확한 차트 분석과 경제 상황을 고려해서 엄선된 종목을 직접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